어디였지? 여기인가? 야, 디바 나와봐.
다리야.
오, 뭐 맞긴 맞네.
오, 개 아파.
오, 부셨다.
힐 해주세요.
잡았다.
야, 얘 왜 안, 안 쳐주냐? 먹어줄게, 먹어줄게.
보, 보이나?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먹어줄게, 쫄, 쫄지 마. 윈선 떨궈줄게.
아,
야, 나와.
윈선 잘랐어. 다시 녹이자, 이거 오면. 윈선 없다.
가스 개피.
나이스. 아, 못 먹었다. 나 깨놨어.
어, 잠깐만.
맥크리 나왔다.
먹을 거 없어.
아, 헷갈려.
아, 씨, 에임이 왜 이래.
너무 뭉쳐있다.
이거 한번 깨놨다.
잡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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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지마. 와, 아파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 나이스 갖고.
아, 미에스퍼.
메르시가 죽은 줄 알아.
얘 이제 궁 있다.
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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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아, 꼈어!
윈선 녹여, 부조화야.
어, 잡았네.
어, 개쎄. 역시 아타.
앞에 가주자. 디바 부조화야. 어, 풀렸네?
붙어 걸어봐, 아무나 걸어봐.
어, 쟤 맥크리 잡느라 그래.
붙어, 붙어 걸어봐.
어, 자.
아나, 아나 부조화.
하나 보자, 확인.
메르시 부조화, 메르시 부조화.
아니, 안 하고 정해.
어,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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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아나 부조화. 아나.
어,
한번 뛰면 날려줄게.
윈스턴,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오, 쉣.
아무도 내게서 숨지.
디바 부조화야. 풀렸어.
개피야. 헝. 아, 살려줘요. 나이스.
아씨.
맥크리 부조화.
이제 괜찮을 거야.
윈스턴 부조화.
일어나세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 나이스 자폭.
왜 내 자포가 안 맞는 거야?
발키리, 발키리는 부조화인데. 윈스턴 부조화.
아.
맥크리 부조화.
개피, 개피.
어, 잡았다.
<laughs> 뭐야.
아나, 아나 부조화. 어딨어? 윈스턴 어딨어?
수면 좀 먹었어.
누구, 누구 말해요. 윈스턴 부조화.
아, 존나 길어.
또 부조화래 잡어.
윈스턴 부조화야. 윈스턴 부조화야.
말해.
또.
맥크리 잡을게. 아, 못 잡았다. 못 먹어, 못 먹어.
아, 제발. 야, 우리 아나 죽어. 우리 아나, 우리 아나 살려. 살렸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예, 윈스턴.
죽음뿐이다.
둔피, 둔피 있다, 둔피.
아, 잠깐만.
아이고야.
둔피, 둔피 온다, 거기.
뒤에, 뒤에 위도.
야, 힐 줘. 필이야.
개피,
둔피 뒤에 둔...
윈스턴 피일인데 잡았구나. 원힐이야, 원힐.
아, 힐이 안 돼.
밀려줄게. 둔피 이 안에 있어, 다리.
너 비비게 오 초 남았어, 비비.
둔피 거점, 둔피 거점. 반피, 반피, 필. 내가 잡아, 내가 잡아. 아, 나 터졌다.
디바 개피.
나 죽었어.
우리, 우리, 아이고.
윈스턴, 윈스턴, 개피, 까비.
아, 또 먹혔어.
아, 뒤에, 뒤에 맥크리.
아이고.
아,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뒤에서 막자. 빨리 끝내기 아깝다.
아쉽다.
아,
야, 죽었냐?
아, 뭐야, 맞았네.
야,
빨리 끝,
아니, 아니야.
디바 매트릭스 왜 이렇게 길어졌냐?
끝내기.
아, 극혐이다, 진짜.
뭐가 길어져?
아, 수면 좀 빠졌어.
응.
이 시기가 하나도 없어, 지금.
뭐야?
저 둔피 이제 막 날라다닐 텐데.
저 걸어봐.
디바야, 나, 디바야, 나와, 디바야.
디바 구슬 붙여놨어. 트레 붙여놨어.
디바 어딨어?
오른쪽 방에 둘 있어.
아니, 디바래. 둔피 어딨어?
윈스턴 부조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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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맥크리 있다.
메르시 혼자 부조화.
나 오른쪽에 둘 있어.
헐, 잘 가고.
피가 피야. 와.
필, 필, 필!
날 봤다고? 날 봤다고?
아이고!
까비.
아, 개피.
우리 힐러 없음. 빨리 나와. 피엄 사람 나오세요.
아이고 못 올라갔네.
나왔어요.
앞에, 앞에, 앞에 봐야지.
아, 점프 뭐야 쟤.
야, 위, 위도.
그 뭐야, 맥크리 부활되고 죽었네.
<laughs> 타이밍.
개피 개피.
야야야, 대표피.
아니, 이걸. 그걸 쓸 걸 그랬나?
디바 개피고.
안 하물지 안 하물.
하나 하나 확인.
일 분 남았어, 일 분.
빼자 빼자 빼자.
아, 뭐야. 아.
귀엽노.
헐, 저걸 살려보냈네.
<laughs> 오, 뒤에 둔피 망했다.
두 개 잡았어.
인성질하네. 인성질하네.
뭐야 뭐야.
인호님 또 왔다 갔는데.
메리 길죠.
아, 근데 이거 진짜 피 아니구나.
아무도 내게서 숨지 마.
인스파이구나, 이거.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야, 안 하졌다.
시스템 정상 작동.
와우. 와, 리퍼 개멋있다.
우리 잘하는 게 뭐임?
뭐?
똥 뽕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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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도.
야, 쟤네 붕. 되었어.
나이스.
예.
와, 나 개 잘했다. 미친 거 아니냐?
미쳤다, 미쳤다.
뽕든 무엇?
나이스.
뽕든 무엇?
최고의 플레이.
아, 나가 나가 나가. 우리 파츠 아니야. <laughs>
상대 둘둘둘이었나?
와, 우리 육, 육 인큐 됐다.
오인큐로 바뀌.